오늘 추수감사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시편 백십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합독합니다. 합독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 감사절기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축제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잘 아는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신, 구원해 주신 것을 기념하는 감사하는 유월절. 그리고 두 번째 큰 명절은 첫 번째 수확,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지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농사 짓고 싶어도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땅을 약속해 주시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작물을 수확합니다. 그런데 일 년 중 첫 수확, 밀을 수확하는 그 시기를 맥추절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첫 수확한 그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일 년 농사를 다 마치고 다 수확해서 거둬들여서 창고에 드리는 이제 곡식을 곡식 창고에 저장하겠지요. 내년 또 농작물을 수확할 때까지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모든 수확물을 거두어들이는 그 축제가 장막절 또는 수장절, 이렇게 세 절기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구원을 감사하는 절기고, 나머지 둘은 하나님께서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신 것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오늘 이 시편 백십일 편 우리가 절반만 읽었습니다. 십 절까지인데 오늘 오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이 백십일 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삼 대 절기에 항상 찬송으로 암송하는 그러한 낭송했던 시입니다. 찬송시지요. 일 절 시작을 할렐루야로 시작합니다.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시작하는 찬, 이것 시편은 다 찬송시입니다. 찬송시인데 그대로 직역하면 여호와께 감사하랍니다. 명령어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오늘날은 교회가 되겠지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백성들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크신 은혜를 받았는지 그것을 공적으로 감사하고 찬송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일 절의 얘기입니다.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이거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 오늘 새 이스라엘인, 영적인 이스라엘인 오늘 교회, 성도들의 회중 가운데서 공개적으로 감사를 표해야 된다. 전심으로 감사해야 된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다. 이 절부터는 감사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무엇을 감사해야 할 것인가가 구체적으로 지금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너무나도 위대하고 존귀하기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위대하고 존귀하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그들은 영원히 바로의 밑에서 노역에 시달리며 매를 맞으며 종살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신분에 있었습니다. 그러던 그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자비로 바로를 치시고 애굽 전역에 재앙을 내리시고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 주셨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아주 기적 중에서 기적입니다. 불가능한 일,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 현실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먼저 감사해야 할 일은, 무엇보다도 가장 크게 감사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나를 원수 마귀로부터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기적보다도 더 큰 기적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긍휼로 출애굽을 합니다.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서 건져집니다. 출애굽한 지 이 두 달 조금 더 지나서, 정확하게 말하면 두 달 십오 일 만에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와 지도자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과 불평을 해댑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불과 두 달 보름 만에 그들을 이끌어내준, 지금 그들을 지도해서 지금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이루어가고 있는 모세와 아론에게 형편없는 일을 합니다. 그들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애굽에 있었을 때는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제는 여기 광야에서 굶어 죽게 생겼다. 이게 도대체 뭐냐? 우리는 고기 가마 곁에서 고기도 먹었고 양파도 먹었고 부추도 먹었고 영양가 있는 것을 다 먹었다. 그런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원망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다음 날부터 하늘에서 이상한 물건을 새벽에 내려주십니다. 무슨 씨앗 종자 같기도 하고 갓이라고 그랬어요. 처음 본 걸 내려주셨어요. 처음 봤어요. 그런 것이 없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벽에 그것을 거두러 나가 보니까 이거 도저히 처음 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만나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하늘에서 내려주십니다. 그 많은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어디에서? 하늘에서. 누가? 하나님께서 내려주십니다. 그것을 언제까지 내려주십니까? 광야 사십 년 내내 내려주십니다. 왜? 광야에는 농토가 없어요. 밭이 없어요. 경작할 땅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과 모세에게 우리 굶어 죽겠다, 이러다가 다 죽는 거 아니야 하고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지 않으셨을까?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해 내셔서 약속의 땅까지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서 광야에서 죽도록 내버려 두시려고 구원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너무 안 믿고 있었어요. 너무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인지, 얼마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그 결과가 원망과 불평이었어요. 여러분, 인간은 자주 원망과 불평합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보면은 배가 고파서 죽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죽은 사람들은 다 원망과 불평하다가 죽은 사람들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죄가 됩니다. 그래서 무섭습니다. 신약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입니다. 같이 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내일은 또 내일 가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 다음 날은 또 그 다음 날 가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일 년치를 다 모아서 하지 말고 매일매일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일평생 먹을 것을 주세요 하면 될 것을 매일매일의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라 이 뜻입니다. 하나님을 매일매일 의지하면서 살아야 한다. 순간순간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기 일용할 양식은 입으로 들어가는 양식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우리의 필요 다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구할 수 있었습니까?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무엇을 그들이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까?
자신들을 구출해 내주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 광야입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제자들에게 하지 말아라 하고 경고하신 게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여러분, 염려하는 것이 이게 불신앙이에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광야에 나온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원망 불평한 겁니다. 예수님 뭐라고 가르치십니까? 들에 있는 풀도 공중에 나는 이름 모를 새들도 다 누가 기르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기르고 계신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예수님의 제자들, 지금 듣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오늘 우리들을 얘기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 믿는 신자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를 굶기시겠느냐? 제가 아침마다 이 앞에 금정 제일공원에 가서 한 1시간 동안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 가면 항상 비둘기들이 날라와요. 매일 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바닥에 먹을 게 없어요. 그런데 무엇인가를 계속 주워 먹고 있어요. 그런데 그 비둘기가 환경부에서 유해조수로 이렇게 지정을 했답니다. 그 비둘기가 많이 모이면은 그 비둘기 똥, 그 분뇨가 쌓이면 건물을 이렇게 부식하게 하고 썩게 하고 어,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그래가지고 유해조수, 해로운 조수로 지정했다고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그러고 써줬어요. 그 현수막이 걸려 있다니까요. 그런데 비둘기들은 아마 그 현수막을 읽을 줄 몰라서 잘 모를 테지만 그런데도 그 전날 주말에 어린아이들이 놀면서 그 현수막을 보고 주의를 하느냐? 안 하고 놀다가 버린 과자 부스러기들이 꽤 많아요. 제가 어쩔 때 보면요, 한 봉지를 텄는데 거의 몇 개나 집어먹었는지 거의 한 봉이 그대로 있는 게 그대로 있어요. 하, 비둘기들은 그냥 어떻게 알고 오는지 와서 계속 먹습니다. 비둘기를 누가 기르신다고요? 하나님이 기르셔요. 환경부에서 아무리 유해 조수로 지정하고 먹을 것을 주지 말라고 해도 비둘기 먹을 것이 있다니까요. 벌레가 있다니까요. 과자 부스러기가 있어요. 아무리 자라지 말라고 사람들이 아무리 고함을 쳐도 들에 있는 풀들은요, 오늘 이 비에 또 쑥쑥 자라 올라와요. 그래서 그 풀을 들에 있는 짐승들이 또 뜯어먹고 삽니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로 지으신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을 이렇게 살게 하셨어요. 이렇게 덜 풀도, 들에 있는 하찮은 풀 하나도, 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기르고 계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리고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재물을 하나님으로 알고 섬기지 말아라. 재물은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말아라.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이것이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그리고 결론을 얘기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같이 합시다. 너희는 먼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전부 같이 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말씀 믿으십니까? 순서가 바뀌선 바뀌지 말라는 겁니다. 재물을 하나님 앞에 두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재물을 주신다. 하나님을 먼저 경유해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라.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해라. 그것이 하면 너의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오늘 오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같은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육신이 먹고 살 수 있는 양식뿐만이 아니고 이 양식이 정말로 의미하고 있는 것은 이 양식은 먹어도 죽을 수밖에 없는 양식이지만은 한번 먹으면 절대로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참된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내려보내주셨어요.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히 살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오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중간에 떼고 오십팔 절 읽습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광야에서 원망 불평했던 사람들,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사십 년 동안 먹었던 그들의 이스라엘 조상들, 만나 먹었지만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을 위한, 생명을 살리는, 영원히 살리는 하늘의 떡, 하나님의 떡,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먹는 그 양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필요한 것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생하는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믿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먹었습니다. 그 살과 그 살을 먹고 그 피를 마셔서 우리는 그의 생명을 우리가 소유했습니다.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참된 양식, 아들까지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 감사하라, 찬송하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끝까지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주시는 귀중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지금 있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없는 것을 불평합니다. 불평은 뭘 불평합니까? 없는 것을 불평합니다. 이것은 신앙인으로서의 태도가 아닙니다. 지금 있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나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는 성도, 감사로 더욱더 풍요로워집니다. 하늘의 풍요, 또 이 땅에서 풍요를 누리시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육신의 양식과 영생하는 양식을 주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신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 약속 믿고 범사에 감사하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좋은 일만 아니고 나쁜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감사할 수 없는 일까지도 감사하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셔서 하늘의 풍요를 만끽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